그 삼부토건 이기훈 부사장이었나? 이 사람이 전남 목포에서 체포됐다고 합니다. 네, 잘 됐어요. 네, 체포됐다고 하는데, 자, 이 사람이 지금 체포돼서 이 사람도 또 어떤 중요한 증언이나 뭐 여러 가지 알고 있는 게 많을 거죠. 도망갔다는 것 자체가 이 삼부 주가하고 나 범죄한 거 맞거든요의 인정이기도 합니다. 예. 자, 어디 볼게요. 아, 맞다. 최후. 예, 1,000만 원. 아, <laughs> 그거. 네, 안 쓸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근데 이 사람 도주를 돕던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마 제가 리딩을 잘 기억이 안 났는데, 3, 4주 있다가 잡힐 거다라고 했다고 <laughs> 써주셨더라고요. 예. 다 기억을 못해요. 예. 근데 그 도와주는 쪽이 아마 좀 내연의 관계거나 좀 비밀의 관계거나 좀 그런 사람이 한계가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 그 당시에 느끼기는 그랬었는데, 자, 이 사람이 7, 8명 있었다는 건 뭔 소리예요? 이 사람이 얘기를 잘 할까? 이 사람이 진실을 털어놓을까요? 아, 이 사람, 아, 많아요. 그 폰이. 이 사람 연루된 사람 많은 것 같은데? 6컵, 그 다음에 7 Wands, 6번 펜타클. 이 사람 잡혔어도 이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응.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다. 이 사람하고 엮여져서 같이 있는 사람이 많이 있다. 여러 사람의 이건 되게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있잖아요. 이 돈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로 엮인 사람들, 줄줄이 엮인 사람들이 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섣불리 뭔가를 얘기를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도 밝혀내겠죠. 결정적인 증언은 추가.
아, 쩐주가 따로 있다. 그건 가능해요. 6번 펜타클이 돈을 빌려서 하는 모습이거나 그러기도 쉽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얘기를 하면 관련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지금. 그리고 너 발설하면 요런 거 요런 거 안 해준다 같은 내용이 있을 수 있죠. 이거는 얘기할 것 같은데 나중에. 예. 할 것 같아요. 이 지금 뭐 도주에서 잡혀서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이 사람. 자기가 감옥 갈까 하는 두려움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말할 수밖에 없게 되기는 할 겁니다. 본인 스스로 도망다니면서도 좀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힘들었었던 것 같고요. 예. 이 사람 잡혔다는 거 김건희가 소식 들을 건데 김건희 마음이 어떤가? 아유, 뭐 다 이것저것 잡혔는데 뭐 이 사람만 가지고 그렇게 끼야 하겠습니까마는 이기훈이 잡혔대. 이거 김건희한테 조금 타격이 있는 일인가 봐요. 김건희한테. 김건희의 심정적으로 지금 네, 천둥번개 쳐요. 타워 나왔고 2번 완즈의 3번 컵입니다. 협조도 많이 했었던 사람이고 자기하고 친하게 지내고 어울리고 즐거웠던 시절도 있고 같이 뭔가 한 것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야, 큰일이다. 이 친구가 불면 안 되는데 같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도 저지른 게 많으니까. 주가 조작에 대한 증거랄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면은 그 목걸이 받고 한 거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죠. 김건희 이거 타격이 있는데요? 네. 털썩이에요. 무기력한 카드가 나왔고요. 네. 그리고 <laughs> 이 와중에도 어디다 빌어야 되나 하고 앉았고. 근데 얘기는 안 할 겁니다. 이거 나 몰라요 하고 왜 그런 저기 있잖아요. 묵비권. 그러기는 할 건데 지금 큰일 났다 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하고 있다. 자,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쉽게는 입은 열진 않을 건데, 근데 열게 될 거예요. 열게 될 거예요. 바로 잡혀서 바로 수술은 아니고, 근데 열게 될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김건희는 꽤 타격을 정신적으로 지금 걱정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